지금은 십이월 삼십일일 두 시 사십구 분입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이 진짜 너무 쏜살같이 지나간 것 같은데 참 너무 보람찬 연말을 보내고 있는 것 같고 당장 내일이 일월 일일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 <laughs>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마 오늘 브이로그가 거의 연습하는 게 전부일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래도 열심히 촬영도 해보고 춤도 춰보고 해볼게요. 자, 오늘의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뿅!
안녕.
안녕.
저는 어, 난주입니다.
예.
저희는 파이,
오늘 뭘 하죠?
파이널 준비를 하죠.
그쵸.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요? 아유, 뭐 감정이라고 느낄 것도 없이 너무 쏜살같이 지나가고 있어가지고 씨.
음, 언니들이 너무 불쌍하네요.
<laughs> 왜 불쌍하죠?
성인을 성인 성인의 성인의 마지막을, 그러니까 청소년의 마지막을 연습으로 보낸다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그죠? 저도 불쌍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그쵸? 아, 그쵸. 근데 뭐 어차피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지도 못해요.
저희, 저희가 오늘 언니들에게 사랑을 듬뿍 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laughs> 사랑한다고요. <laughs> 사랑한다고요. <laughs>
아! 피곤하세요? 어이구, 어이구.
저 씻으면서 졸 수도 있고요.
장난지 너무 했는데.
밥 먹으면서 걸어가면서 이제 멍 때리면서 생각하다가 타자 치다가 졸아요.
음, 음, 음. 아이고, 왜 그렇게 조세요?
스무 살의 무게인가 봐요. 몇 시간대
아직 스무 살 아니시잖아요.
이 체험하는 느낌?
아. 어머! 네, 되게 다들 힘들어 보이시네요, 오늘. 우와.
저는 좀 꿀 말이 아니죠.
네. 얼굴색이랑 마스크색이랑 똑같아요, 지금.
아, 진짜요? 저 아침에 네?
어떻게 왔어, 너?
택시 타고 왔어요. 그 이 일 하루 하숙생, 이 일 반 하숙생.
일일 하숙생이잖아요, 지금. 아, 오케이. 송희수 집 하숙생.
에? 근데 채원이 너네 집에서 잔 거 아니야?
응.
네.
근데 나는 손톱을 하고 와가지고 얘
근데 왜 따로 왔어?
어, 했네요, 했네요.
혼자, 혼자 출발했어.
너무 예쁜데요? 얼마나 걸렸어요? 그 일이 한 원컬러에서 오래 안 걸려갖고 아까 한 시간 끝난 거.
어? 한 두 시간?
너네 집 했네. 야, 나 유니온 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해봐, 해봐. 어. 왜 이렇게 눈치를 봐?
이거 아니야?
왜?
우와, 난주장. 난주장 좀 심각한데?
아, 나 진짜 지금 완전 캐년데.
그래? 어떤데? 이천이십이 년. 와! 이천이십이 년.
야, 야.
그니까 앞머리 깻잎이 너.
그, 아니, 아니야! 이천이십이 년! 강타할 머리. 깻잎 머리.
강타 이러네. 빨리 하자.
응. 연습하자.
아, 이것도 있다.
방금 고양이 빙의했어.
왜
미스몰리랑 연습하러 갑니다. 파이널 무대를 위해서. 마스크 귀엽다.
선물해 주셨어요.
웅얼웅얼웅얼웅얼. 어머, 손톱 다 떨어졌네? 너 그러고 무대 올라갈 거야?
걱정이야, 어떡해?
해.
다른 티비라도 붙일까? 시간이 없는데.
이러고 무대 올라가는 건 좀. 엥? 너 섀도우로 오늘 완전 붉은 거 했네.
저 화면 저렇게 보이는겨?
마곡에 가서 이유쯤인 될 거야, 하숙 안 해서. 안녕하세요, 하숙, 하숙, 하숙생입니다. 우와, 화질.
뭘 정리라고 한대?
네네네네. 한번 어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오, 육, 칠, 팔, 아, 세븐, 에잇, 빠라, 붐, 딴, 딴, 따단, 탄, 꺾이는 룰, 에라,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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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다다, 따다.
스걸파.
외워야겠다. 어. 세상 무서운 줄 모르네. 네. 봄이 모든 카, 에나 카, 카, 포, 삐따, 에나 차차차차, 더 차올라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밥상입니다.
응.
왜 저래? 아, 얘 보내줬구나.
맛있겠다.
엄마 잘 먹을게.
아, 이거 마지막 영상 아닐 텐데. 그냥 카톡으로 보내주라, 나연아.
젓가락이 왜?
네, 잠시만요.
젓가락도 없어.
매워 이거 많이?
안 매운데요?
먹어야 돼?
응. 에반디?
맛있죠?
응. 개맛있는데?
오, 지린다.
그러니까 지리지.
두 명 소파, 세 명 시올. 가위바위보 하자.
나 쇼파.
아니, 가위바위보 하자.
아, 시월 나 안 가도 돼.
나도 소파에서 자고 싶은데.
너네는?
저 슈퍼요.
너는? 너는?
뭐가요?
자는 거.
쉬는 거.
소파 두 명, 시올 매트 세 명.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제가 쉬어 갈게요.
엥?
아니야.
<laughs> 우와.
놀라지 놀라지.
놀라지 놀라지.
이거 네 아니야, 네?
야, 어차피 괜찮아. 밥,
네.
아, 이게
하, 밥 하나야, 밥 하나.
네.
이거 맞춰 드드 드드.
아니, 얼만큼 먹을 건데?
너 이것도 먹어. 이, 야, 이게 찐 맛있음.
아니, 안 먹게.
너 이거 먹으면, 너 이거 먹으면 진짜 놀란다.
야, 너 이거 먹으면 밥 한 공기 더 먹을걸?
이거 진짜 맛있어. 이게 리얼 밥도둑이야.
야, 빨리 한 번만 먹어봐.
뭐야, 한 봉지를
아, 진짜로.
진짜 맛있어.
이거 먹으면,
먹었어.
아, 근데 이건 진짜 맛있어.
야, 나 원래 나 원래 반만 먹었는데 배불렀거든? 이거 한 입 먹고 나서 반 다 먹었어.
근데 얘는 솔직히 인정해. 킹정.
맛있지?
에바지.
야, 이거 찐이다.
이게 찐이지.
Here it go, let it go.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난리 났네.
아, 아까 연습하는데 삑사리 겁나 나가지고. 이거 유병재?
나 근데 이거 좋아해.
<laughs> 유병재.
나 근데 이거
야, 그거 내가
어, 다시 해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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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사진 찍어.
예, 예, 채연이, 채연이 봐봐. 채연이, 채연이 봐봐.
언니, 근데 우리 연습일 때 보니까 우리가 제일 대충 했더라.
아, 이거 쫄라네. 그 H 그린 거 봤어요?
그냥 그냥 완전 예술이던데?
그 진짜 그냥
역시 예술.
야,
미술과.
벌레, 벌레, 벌레.
아니, 나한테 다 튀겼어.
안 뛰었어.
뻥치지 마.
너무 뻥치지 마.
야, 예.
나 이거 못해.
야, 예. 아.
김재원 반드레이크.
감수해.
됐어.
음.
나도 아니.
와, 이건 진짜 레전드야. 눈이 여기까지가 최대야.
에, 우리 쉬러 갈게. 빨리 여기 와.
아니야, 나연이 여기 나연이.
라인이?
나인이 여기서 자.
언니 그러면서 기대하고 있잖아요.
아니야.
언니 약간 버려요?
나연 언니 여기다 버려도 돼요?
나인 언니 여기다.
어. 버려, 버려. 아니야, 버리고 싶은 대로 버려.
안녕, 잘 자.
안녕.
내년에 봐.
아, 내년에 봐.
너도 잘라.
방향, 방향.
나도 잔다.
오, 육, 칠, 팔, 성인 축하합니다. 성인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인 언니, 희수 언니, 성인 축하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꽃갈 써주세요. 여러분.
성인 된 거 축하해요.
중단, 중단. 꽃갈 써주시고요. 네, 꽃갈 써주시고요.
아 뜨거.
이렇게. 네, 아주 예쁩니다.
나만
아 진짜 웃긴다 너네. 언제 샀어? 아 뭐야.
하나, 둘, 셋. 이천이십이 년.
아주 정말.
먹자 케이크.
어, 딱 타이밍 좋았어.
사랑해요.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너희는.
이 춤 어떡하지?
아 뜨거, 아 뜨거, 좀 너무 뜨거.
고구마 반, 생크림 반이에요.
생일 축하, 생일 성인 축하.
나도 나도.
생일 이름 몇 년이냐?
이렇게.
일로.
희수 언니, 희수 언니 완전 깔렸어. 파이널 죽였, 죽었다.
아, 파이널.
엥, 니네 언제 샀어?
아까 택시 타고 내려서
합정역에서 내려서.
저희 늦게 탔잖아요. 그래서 늦게 탄 김에 내려서 샀어요.
내려서 그냥 사.
나인 언니 또 자?
이렇게 그냥 보낼 수 없잖아요.
맞아.
성인.
귀여워.
그래서 케이크 하나는 불어야죠.
그럼.
선물은 나중에 해줄게요.
아유, 뭘 선물입니까? 됐습니다.
아니 언니 자 일어나라고.
저희 이거 또 안에다 넣으면 들킬까봐 어디다 놨는 줄 알아요?
귀여워. 발가락 개 조그매.
이 층에서 삼 층 넘어가는 계단 있죠?
<laughs> 거기다
에?
거기에 올려놓고
놔뒀어요.
계속?
아,
아까 와서부터?
네.
와.
그래서 안에다 넣으면 녹을까봐.
자기 전에 딱 열두 시 넘어갈 때 하려다가 언니들 너무 피곤할 것 같아서 일단 좀 재우고 <laughs> 일단 좀 재우고.
그러니까 일단 재우고 깨우자. 아, 거짓말이다. 내가 여러비.
와 미친. 고삼 축하해. 입시의 길에 들어서는구나.
와. 와, 잠깐만.
축하해! <laughs>
아, 진짜 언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저희도 성인 축하했는데 입시 축하한다고 어떡해요.
와, 진짜.
그니까. 자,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자, 송희수 씨와 조나인 씨. 네. 심정이 어떠시죠? 성인된 심정이.
십 분만 더 자면 안 돼요?
<laughs> 성인된 심정은 십 분만 더 자면 안 돼요입니다.
이 언니.
어떻게 생각하시죠, 희수 씨?
잠이 많은가 봐요. <laughs>
이 딸기는 님들이 드셈.
제 핸드폰으로 찍었어.
나인 언니 이것만 먹어.
딸기 두 갠데 우리 주겠대.
뭐?
<laughs>
브로?
격한 반응.
브로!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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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겨야 돼, 벗겨야 돼.
와, 개쩐다. 아니 그냥 드세요. 됐어요?
음.
아, 아메리칸 삼.
얼박사? 와, 이렇게 파네?
얼박사 진짜 맛있어요. 얼박사.
이렇게 파는데 아예?
아, 아, 아.
야야야.
너 마실래?
<laughs> 아니 물티슈 있어 바보야.
니 마실래? 얼박사? 아니, 내 말 좀 들어봐.
왜 이래 다들.
이렇게 얼박사를 팔아.
야야 야 채원아 밑에서 수, 꺼내 그냥 수, 수, 수.
수저 여기 있어.
나는 얼박사.
혼잣말 엄청 해.
<laughs> 아무도 안 물어봐.
<laughs> 그니까 너 뭐라는 거예요?
얼박사 먹을 거야.
예, 예. 아, 저는 얼박사도 먹고 싶고 아샤추도 먹고 싶어요.
아샤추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아이스티가 없어요?
아이스티 있는데 그거
아, 저도 얼박사 먹고 싶어요.
뭐야? 얼박사가 뭐야?
얼, 얼음, 얼음에 그 박카스에
얼박사가 뭐야?
얼음 박사.
사이다.
너 뭐 먹을래, 김나연?
진짜 맛있어.
저는 거의 주스 같은 거 없어요?
완전 많아.
생과일 주스.
완전 많아.
<gasps> 저 혹시 딸기 바나나 있어요?
어. 딸기 바나나 스무디? 아니, 자, 썰을 하나 풀게요. 제가 있잖아요. 십이월 삼십일일 오전 열 시에 네일 예약을 했거든요.
네.
근데 네, 내일 예약을 했어. 근데 내가 오전 열 시에 일어난 거야.
<laughs> 열 시에 예약인데 열 시에 일어나.
어, 열 시에 일어난 거야. 그래가지고 헉, 망했다 이러고 내가 전화를 해가지고 아, 저 한 삼십 분 정도 늦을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해가지고 사십오 분에 도착을 했어. 근데 이제 그러면 일어나고 나서 분주하잖아. 근데 얘는 자고 있었어. 근데 내가 얘가 근데 거의 옷장 쪽에 붙어서 자고 있었는데 내가 그 옷장에서 후드티를 꺼냈어야 됐단 말이야. <laughs> 근데 내가 그걸 꺼내고 그래서 얘를 밟은 거야. <laughs> 자고 있는 애를. 그 얘가 어어 막 이러는 거야. 근데 내가 어 미안해 미안해 자 자 자. 그랬어.
언니가 이렇게 팍 밟았어요?
아니 그냥 이렇게 약간 약간 소심하게 밟았어.
<laughs> 아니 근데 근데 약간 그냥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데 희선이가 더 말을 크게 아니야 자자 자자 이러면서 자기 깨는 거야.
약간 옹 약간 이런 느낌. 어 미안해 미안해.
그래서 아 괜찮아요 이랬지. 꿈이 꿈인 줄 알았어 일어나고 나서. 튀기는 게 아까 콜라 남은 거 이거 마셔도 돼요?
맞아. 이렇게 날 귀여워해.
귀여워. 언니 오늘 왜 이렇게, 아니 오늘 왜 이렇게 귀여워?
나 스무 살이야. 야, 나 스무 살이라고.
나 고삼임.
어쩔? 나 스무 살임. 네 수험생임.
아, 왜 이렇게 귀엽냐 오늘 희선.
Thank you.
아 그러지 마요.
화장이 지워진 듯 만 듯.
Thank you 이런 거 하지 마요.
뭐해 그럼?
부끄러워해요.
아, 부끄러워. <laughs> 내가 언제 그래?
왜 저래? 아니 뭐 청춘 영화 찍어 둘이야.
이쪽 한 번만 힘들어.
뭐야, 저런 분위기 좋아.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분위기 좋아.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by one by one. 아, 음악 마킹 해볼까? 음.
아니야. 이러, 이렇게 해야 더
빡쳐 이거. 진짜 개빡친다.
그걸 제대로 쳐다보네 이거?
나인 씨, 괜찮으세요? 그 와중에 부인은 하냐?
아, 너무 아파. 다른 사람과 머리를 바꾸고 싶어.
네, 여러분. 일월 일일엔 별게 아니었고요. 스무 살의 첫 시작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나연
흘러갑니다. 이렇게 된 거 진짜 우승해야겠어.
우승 안 하면 안 돼.
에휴, 스무 살 별거 있나? 이렇게 살아가겠지 뭐. 그렇지? 그렇지?
너무 아파요. 머리가 깨.
우린 할 수 있어. 멋있는 스무 살을 보내자. 아자아자. 파이널 아자아자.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뿅!